자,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. 이번에 해볼 공포게임은 Get Out, 나가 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. PJ는 전에 본 적이 없는 버려진 집에서 깨어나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알지 못한 채 모험을 시작한다고 합니다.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찾아야 한다고 하네요. 바로 해보도록 하죠. 이게 시작인가? 플레이. 좋아요. 다들 이해하고 계시죠? 영어가 아니라서 이해 못하신 분들은 많을 것 같은데 저는 다 이해하고 있으니까 괜찮습니다. 플레이하는데 지장 없을 거예요. 올라 그거 하나는 다들 읽을 수 알죠? 시작했다. 이게 난가 봐. 야, 네 얼굴 좀 치워. 야, 이거 1인칭도 아니고 이거 3인칭도 아니고 뭐니 이건? 뭐야? 잠깐만. 앞으로 가는 키밖에 없어. 세상에. 홀리. 와, 대박. 뛰는 키 있고 앞으로 가는 키 있고요. 왼쪽 오른쪽 없어요. 무조건 앞으로. 이거 뭐냐? 인형이야? 어, 징그러워. 뭐가 떨어져 있어. F. F로 먹으라며. 좋아요. 번역은 제조권 알아서. 갈게. 쉬고 있어. <laughs> 새로 나온 격투 게임이냐고요? 그럴 수도? 일방적으로 당하는 격투 게임? 야, 근데 얘 몸이 왜 이러냐, 이거? 옷이 너무 짝 달라붙는데? 저기 뭐, 멀리 뭐 있다. 반짝거리는 거 보이죠? 아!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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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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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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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. 얼굴 좀 볼까? 니 보세요? 뭐야? 다시 해보도록 하죠. 저기 가기 전에 뭔가를 다 해야 되나? 이게 탈출 게임이래요. 어차피 저 쪽지 봐봤자 모르니까 안 물게요. 탈출 게임이 열쇠를, 그래, 열쇠. 열쇠를 찾아야 돼. 이 열쇠를 어디서 찾아? 어? 아, 좋아요. <laughs> 뭐지? 뭐지? 병맛인가? 병맛 공포 게임인가? 아, 저 위에, 그러고 저 시간이 내가 탈출해야 되는 그 시간인가봐. 근데 뭐 사물함 같은 거 열리진 않고요. 열쇠가 아까 그 멀리 있던 것 같은데, 이렇게 반짝이는데? 어? 잠깐만.
좋아요, 좋아요. 바로 얻었죠, 열쇠. 나가도록 하죠. 이거 근데 집 열쇠 맞나? 아, 종이야? 여기 나가는 문이 어딥니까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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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! 아, 뭐야! 아, 뭐야! 아, 깜짝아! 아, 깜짝아! 아, 내 심장! 심장아, 나대지 마. 이렇게 뚝 떨어지면 못 쫓아오죠. 다시 한번 이렇게 뚝 떨어지면 못 쫓아오죠. 아, 좋아요. 따돌렸죠? 문이 안 열리는데? 이 집 구조가 되게 이상해요. 거기 다시 가보자. 아, 진짜 너 왜 거기서 나와? 자꾸 이 쾅맛! 혼날래? 자, 이렇게 두 번만 해주면 얘가 알아서 갈 거예요. 좆됐네요. 안 가네요. 아, 집착 좀 그만해. <laughs> 아니, 본 거예요. 그 잠깐 상황을 본 거예요. 빨리 가자, 이때. 저기 있거든? 이때 빨리 가자. 탈출? 어, fuck. 어, fuck, 막혔어. Moving. 아, 아파요! Moving. 아. 일단 1층은 1층에 탈출구가 있을 텐데 탈출구가 안 보인다? 저기 있거든? 이쪽으로 오는데? 치, 뭐지? 나 보면 쫓아오는 건가? 내 쪽으로 오는 건가? 아, fuck. 내 쪽으로 오네, 그냥. 재수없는 놈. 열쇠를 먹었어. 그러면 나가는 문만 찾아주면 되죠. 시끄러워. 어허. 열린다.
맞네. 저기 안에서 파밍하고 오는 거 맞네. 아까 창문에 나무 한 점 막혀 있었잖아. 그거 부수는 건가? 그것보다는 시간이 없어요 지금. 뭔데 바로 풀려? 야, 이거 아닌가? 아, 역시 아니네. 아, 근데 망치로 부술 만한 게 있었나? 애초에? 아, 퍽. 한 대 맞아줘. 못 때렸죠? 멍청하죠? AI의 한계죠? 가자. 야, 일로와. 일로와라. 일로와. 뚝배기 깨버리자. 이거 아주 그냥. 이거 무기인가봐. 깨부수는 거 절대 아닌 것 같고 무기인가봐. 어딨냐? 이제 역전됐다. 근데 나 한 대 맞고는 죽거든요, 일단. 여기 있다. 자, 뚝배기. 빠빠라바. 뚝배기. 진짜 그냥 얘 머리 깨는 건가? 뚝배기! 꽁수 안 통하네. 야, 일로 와라. 맞다이 뜨자. 뚝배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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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얘! 실수! 예, 좋아요. 일단 녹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큰일 났네. 녹화 망했네.